흥농티비입니다. 오늘이 십이월 십일입니다. 저는 제주도 서귀포시 대정읍 보성리에 있는 송영진 회장님 댁 레드향 감귤밭에 나와 있습니다. 사장님, 금년 농사는 지난해보다 더 잘 주셨네요.
아, 예, 예. <laughs> 뭐, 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 나무가 알아서 해줬는지 땅 살리기 비료가 해- 해줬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사장님을 만나서 사장님 그 하라는 농법을 하라는 대로 시비와 그 영양제를 줘봤는데, 그래서 다른 때 비교해서도 보면은 나무 수세가 열매도 좋지만은 많이 달리고 좋지만은 수세가 또 아주 지금 나무가 싱싱하지 않습니까?
예. 네, 예. 네. 안정적일로.
예, 그래서 내년에도 해거리가 안 하고 오히려 이거보단, 예, 원래보단 더 달릴 수 있는 그 나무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예. 그 지금 저는 이제 지난해도 와서 제가 이제 수확할 때 지난해 일월 달에 와서 촬영하고 금년에도 이제 제 사종 세트 농법을 지금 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예, 예.
저는 하여튼 우리 회장님한테 좀 고맙게 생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작년에 늦게 와갖고 설명드렸더니 선뜻 또 우리 제품을 받아들이셔갖고 하셨고, 금년에는 이제 처음서부터 십이서부터 지금까지 사종 세트 농법일만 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지난해보다 뭐 농사가 월등히 더 난 것 같고, 중, 중요한 거는 우리 사장님의 열정하고 이제 관리에도 있죠.
예.
뭐 제 제품이 좋아갖고서 다 이렇게 잘 됐다고 보진 않습니다.
아, 물론 그러겠지. 예.
근데 전 지금 이제 보고 깜짝 놀란 거는 귤 나무 밑에까지 다 이렇게 착색이 잘 됐다.
예, 예.
또 열매도 많이 저기 했고, 또 우리 사장님이 또 적과도 잘 해주셔갖고 이런 정도 되면은 이거 지금
한 사백오십 그램에서 오백 그램 나갈 겁니다.
이 정도면 특품 아닙니까?
예, 특품이죠, 완전.
그 이제 지금 이거 이 정도도 지금 색깔이 잘 난 거잖아요.
예, 이거 이, 이 이제 차후 나중에도 이 전체가 이런 홍색, 빨간색이 그래서 레드향이라는 거지.
예, 예. 예, 색깔이 이제 검, 붉게 난다 그래갖고 이제 레드향 아닙니까?
홍색이. 예, 예, 예.
레드향이 또 이제 당도가 또 좋지 않습니까?
예, 좋습니다. 예.
지난해에도 제가 이제 수확할 때 와서 당도계 갖고 재보니까 이제 십팔 브릭스 이렇게 나왔잖아요. 올해도 뭐 당도 나오는 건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지금도 이게 한 십사 브릭스 십사 점 오 그렇게 나가니까,
음. 이게 이제 한 달 후에 수확할 거 아닙니까?
예, 한 달 후에.
그래서 이제 제주도에 이제 만감류가 됐던 일반 귤이 됐던 제주도 농가들이 가장 이제 중요시 여긴 게 이제 수확기의 당도 문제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제이 당도 문제는 저는 이제 크게 문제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제 여기 지금 땅 살리기를 지금 기빌로 쓴 거지 않습니까?
예, 예.
우리 땅 살리기를 이제 지난해 이제 하기 전에 기빌로 퇴비 얼마나 사용하셨어요?
지난해요?
예, 예.
아, 이거, 이거 할 때,
우리, 우리 거 하기 전에 이제 기비 사용했을 때,
그, 저, 하기 전에는 우리가 이제 일반 관행으로 해서 할 때 해보면은 그, 우리는 발효백 퇴비, 퇴비를 한 나무 하나에 한 포 반 정도 사용해서 한, 한 칠팔백 포를 천삼백 평에 썼거든요.
예, 예. 천삼백 평에.
예, 그렇게 했고, 뭐, 그 나, 나머지는 이제 복합비로 그 정도로 사용을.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해에도 그렇게 퇴비가 많이 들어갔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깜짝 놀래갖고, 이제 퇴비를 줄이고 우리 농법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제 말씀드렸던 거 아닙니까?
예,
그 칠백 포면 이제 비료 가격이 포당 한 삼천 원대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럼 쉽게 시-, 생각해도 이백십만 원이잖아요. 제가 우리 여기 올해 땅 살리기 육십 포 권장했지 않습니까? 네. 그럼 천삼백 평에 육십 포면은 백오십만 원 들어간 거잖아요.
예,
그럼 오히려 지금 사장님이 관행농법을 낸 퇴비 양보다 돈일로 따져서는 오십만 원 정도 덜 들어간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우리 땅 살리기 유기질은 이제 토양에 들어가서 미생물 활동에 의해서 이 부엽토라든가 여기 낙엽이라든가 이런 것도 발효를 시켜주고 토양의 첫째 통기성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 비료가 효모균이기 때문에 지속 효과가 사 개월 내지 육 개월 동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 그 균은 질소를 고정시켜 준다는 거거든요. 그 거름 폭발을 안 돼. 그래서 사 개월 내지 육 개월 동안 완만하게 지속적으로 양분을 올려주니까 이 과가, 이제 물론 이제 우리 회장님의 적과도 잘 하셨지만은 과도 일정하게 잘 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까 서두에 우리 회장님이 초세가 안정적이다는 거잖아요.
예,
이게 이제 만감류가 됐던 귤밭이 제일 문제가 제주도에 오면은 이 해거리 문제, 고사 문제, 이것들이 많이 문제되는데, 저는 이제 그 일반 귤밭에 가서 보면은 타입백 깔고 당도 올리기 위해서 물 안 주고 나무를 혹사시켜 갖고 당도를 올리는데, 우리 땅 살리기를 들어가면은 토양에서 첫째 지온 상승 효과도 있고요.
예,
거름 효과가 오랫동안 지속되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토양에 있는 불용성 인산, 가리, 염류 이런 거를 가용성을 바꿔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당도를 올린다고 그러면은 인산하고 마그네슘이 많이 관여를 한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토양에 없는 게 아니라 불용화되어 있는 거를 가용성일만 바꿔줘도 당도가 계속 잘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역할도 했고, 또 이제 우리가 땅 살리기 뿌리고 여기다가 한 번 정도는 엑스칼리버 관주해 주셨죠.
예, 예, 예.
그거 해주시고 이제 하나로뚝하고 에프백을 지속적으로 몇 번이나 주셨어요?
어, 한 농약 할 때마다도 주고 그 외에도 좋지만은 한 열 번 정도 줄 것 같아요. 열 번.
열 번이요.
예.
그래서 이제 이 땅 살리기를 뿌려놓고 물 줄 때 엑스칼리버를 줘놓으면은요, 엑스칼리버도 밝은 촉진 효과도 있고 그것도 근꽃미생물이거든요. 그래서 토양에 들어가서 질소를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
그래서 거름 폭발을 하지 않고 일정하게 쭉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초세가 안정적으로 잘 이루어졌고, 그 이후에 이제 우리 사장님이 방제할 때 에프백을 주신 거 아닙니까? 에프백은 이제 질소 흐름을 조절해 줘갖고 균형 있게 또 당도도 올려주고요, 과비대도 시켜주고 착색이 잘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한 열 번 정도 주셨으니까 무조건 오 일 내지 일주일 정도는 빠르면서 이 착색이 굉장히 효과가 좋을 거예요. 그리고 올해 뭐 이제 하우스니까 이제 궤양병이라든가 이런 건 큰 문제가 없죠.
아, 그런 거는 걱정이.
예, 그래서 이제 그 우리 하나로뚝은 이제 궤양병이라든가 이제 살균 효과를 높여주는 이제 보조제고요. 근데 이제 여기 청태 끼는 것들은 어때요?
그 총채도 총자, 총대, 늑, 이끼.
아, 청태, 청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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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끼.
이끼도 뭐 어쨌든 하나로 뚝을 같이 뿌려줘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나무 보면은 예, 이끼가 지금 없자고 그 나무 색깔 돌아왔지 않습니까?
예. 맞은 자리는 좀 허옇잖아요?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좀 그 효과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지난해에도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제 하우스 재배하시는 분들이 과습하고 그러면 청태들이 많이 끼잖아요. 근데 이거 하나로뚝이 청태를 좀 잘 벗겨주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청태가 심한 데는 하나로뚝을 오백 리터에 두 개까지 타도 돼요.
예.
그래갖고서 이제 수확 후에 청태 벗기기 위해서 한두 번만 해주면은 청태도 좋고, 또 회장님은 또 약 출정마다 열 번씩 줬으니까 이렇게 보면은 맞은 자리는 좀 벗겨진 것 같네.
예, 예,
그래서 훨씬 덜하죠, 그런 부분도. 그래서 이 청태의 효과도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게 귤나무가 저는 이제 깜짝 놀, 아, 저기, 이 레드향 깜짝 놀라는 게 저 밑에 한번 보셔, 저기.
예.
그냥 다 이 밑에도 저렇게 색깔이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이, 그, 아니, 다른 때는 이런 밑에는 색깔이, 여, 위에는 색깔이 자, 정상적으로 나도 밑에는 좀 늦게 따요, 늦게.
예. 예. 네. 예.
이거 딸 때 수확을 못 합니다. 이제 색깔이 안 나서.
예, 예.
근데 원래는 진짜 희한하게 이제 밑에 거나 위에 거나 보면은 색깔이 똑같이 나가지고 이것이 좀 하여튼 밀감 크고 적고 한 거는 그 비료나 이제 뭐를 영, 그 에프백을 써서 헌지는 모르겠지만은 색깔 난 거는 어쨌든 놀래 이렇게 나본 적이 없어요.
예. 예. 떠나서. 예. 그렇죠.
뭐 다른 사람들도 농사 지어서 하지만은 이 밑에가 이제 이렇게 색깔 나, 같이 난다는 거는 하여튼 그 에프백이나 하나로뚝 그 또 아니면 땅 살리기 이런 것에서 그런 그 뭐가 아닌가 생각하면 이런 나무도 다, 다 마찬가지로 밑에가 지금 색깔이 다 같이 잘 나고 그런 거 보면은 그런 효과가 좀 나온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봐봐. 예. 예. 예.
그게.
회장님 이거 색깔 칠해놓은 거 아니에요?
아, 나 이거 오늘 요, 요 나무는 뭐 특히 오늘 온다고 해서 뺑기칠을 해놓긴 했습니다만은.
<laughs> 예. 뺑키 칠해놓으신 거죠?
<laughs>
<laughs> 그래서 이게 이 색깔이 이 정도 날 수 있던 건 뭐냐면은 에프에이백의 기능이에요.
예.
그 이제 땅 살리기도 이제 거름 폭발을 해, 우리가 질소가 과다되면 거름 폭발하면 세상 없어 깔이 안 나거든요. 그 이제 에프에이백이 질소 흐름을 조절해주고 가장 잘하는 게 뭐냐, 광합성 촉진입니다, 이게. 그래서 색깔이 아래나 위나 똑같이. 그래서 이제 이런 현상은 이제 귤에서는 이제 저기지만은 이제 사과 농사 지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은 반사 필름을 쓰거든요. 근데 이제 반사 필름 햇빛을 대받아 갖고 이거 하는 건데, 반사 필름을 안 써도 사과가 깔이 잘 날 정도로 우리 에프에이백을 쓰게 되면 색깔이 잘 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다른 거하고 비교했을 때 상당히 효과가 좋다. 그래서 어떻게 됐든 간에 이제 이렇게 우리 회장님이 열정적으로 농사를 지시니까 이렇게 잘 된 거고요. 다행히 저는 이제 우리 회장님이 추세가 안정적으로 잘 유지가 돼서 내년에 해거리를 하지 않을 수 있다고 그래서 전 기분 좋습니다.
아유, <coughs> 감사합니다. 어쨌든 우리 저도 무슨 여기에서 유튜브 해서 뭐 농사를 남보다 더 잘 지어서 하는 게 아니고 항상 우리 흥농 사장님을 만나서 원래 한번 이제 초연부터 십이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이제 해보니까 어쨌든 그 에프백이나 땅 살리기 이 또 하나로뚝 이거를 안 쓸 때보다는 진짜 이런 깔이나 이런 게 진짜 정확하게 나오는 것 같아서 앞으로 이제 이거를 우리 농가들도 이런 거를 한번 우-, 제가 얘기해서 좋다 나쁘다 하기보다는 농가들이 스스로 조금이라도 한번 한 밭이라도 반만 해서 뭐 그렇게 의심스러우면은 이런 시험 재배를 한 번씩 해보고 이 이런 그 품질이 나 혼자만 품질이 좋아서 나가는 것보다는 제주도 밀감이 어쨌든 레드향이든 천혜향이든 맛 좋고 색깔이 좋게 품질이 좋게 나가면은 제주도 밀감이 더 앞으로도 살아남을 수 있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F, 예, 사중 세트. 네. 네. 그 역할은 우리 회장님이 해주셔야 됩니다.
<laughs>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우리 사종 세트 농법을 와서 이렇게 설명을 해도 농가들이 이제 안 해봤다는 이유로 선입견 때문에 선뜻 받아들이질 않거든요.
그렇지.
또 이제 그동안 해봐도 별 효과가 없다. 이런 것들이 이제 대조적인 얘기인데, 저는 이제 우리 회장님한테 고마운 게 올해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우리 사종 세트 농법을 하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선뜻 받아들이셔갖고서 이게 좋은 물건이 나오니까 저도 기분이 좋고, 회장님 말씀대로 이 시장은 회장님 혼자 시장을 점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제주도의 레드향이라든가 만감류가 소비지 시장에 가서 우위를 점하려고 그러면은 품질이 좋아야 되잖아요.
품질 좋아요.
그래서 이 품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전체 농가가 다 농사를 잘 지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안 되니까 이제 우리 회장님도 안타까워 하시는데 이제 시간이 가면 되겠죠.
아, 되게.
근데 이제 홍보라고 하는 그 시간이 오래 <laughs> 걸립니다.
근데 이, 저도 이, 이 땅 살리기나 에프백을 쓰면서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마늘이나 또 이런 뭐 양파나 이러한 농가들도 한번 이렇게 봤어요.
예,
해보니까 그 마늘도 하나 이제 땅 살리기나 이런 걸 쓰면은 진짜 확실히 그 엽록소 색깔부터가 틀리더라고요.
틀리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밀감만이 아니고 오히려 마늘이나 양파, 양배추, 브로콜리, 다른 일반 작물에도 엄청 이제 그 좋다는 것이 어쨌든 그 저도 그런 걸 쓴 사람들 한 그 농장에 가, 한 번씩 이렇게 가보면은 좀 다른 일반 관행하고 좀 틀린 점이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아, 이거 땅 살리기가 이렇게 좋긴 좋은 거로구나 하는 느낌을 갖고 있는데.
하여튼 회장님 고맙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종 세트 농법은 회장님 말씀대로 제주도에 뭐 감귤만 쓰는 게 아니라 마늘, 양파 뭐 다양한 작물에 다 쓸 수가 있는데, 아직은 이제 제가 마케팅력이 부족해서 이제 제주도에 자주 와서 홍보를 해야 되는데 조금 우리 회장님이 좀 도와주시고 저도 자주 와서 제주도 농가를 위해서 또 제주 농산물, 우수 농산물 생산하는데 저도 좀 기여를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도 앞으로 이거를 유튜브로 봐서 저에게 연락이 오면은 그, 그분들한테 이 사용한 과정을, 제가 했던 과정을 하나도 빠짐없이 잘 전달하겠습니다.
예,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예,
회장님, 이 정도 되면은 나무가 그냥 아래나 위나 그냥 다 같이 잘 열렸는데, 이게 이제 회장님이 적과도 잘하시고 수세 관리가 첫째 잘 된 거 아닙니까?
예. 잘 된 거죠. 이거, 이 정도, 이 나무에는 진짜 뭐, 많이 달렸다고 보는데, 지금 아시다시피 이 수세가 지금 좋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그런데 이 정도 달린 것도 내년에는 해거리가 저는 안 올 걸로 봅니다.
해거리 안 해요? 네.
내년에도 와서 보면 알겠지만은 이 수세가 좋으니까 열매가 그만큼 광합성 그 물질이 잘 돼가지고 열매가 커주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저는 이제 농가들한테도 이제 제주도에 와서 제가 이 감귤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은 해거리는 수세관리에서 문제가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이제 수세관리만 잘하면은 해거리만 안 한다고 그러면은 수량을 뭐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 더 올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농가 소득, 소득이 어쨌든 우리가 한 번에 한 해에 소득을 많이 올려서 다음에 해거리 해버리면은 정말 그거는 이제 별로거든요.
예. 네. 그렇죠.
근데 예를 들어서 평당 한 십삼, 사 킬로그램만 꾸준하게 열어주면은 뭐 해거리만 안 오면은, 그래서 제가 이 땅 살리기나 에프백, 하나로뚝, 엑스칼리버 이런 거를 사중부피를 진짜 한번 그 허용하라는 거죠.
의미가 없는 건데. 예. 음. 근데 지금 우리 사종 세트 농법을 해갖고 우리 회장님이 농사를 지시면은 평당 이천 원 정도 더 들어가.
원래 예.
그러면 이게 하나 오백 그램짜리 얼마 받습니까?
오백 그램이면 우리가 이제 오백 그램이면은 한 아홉, 여덟 개, 아홉 개, 여덟 개쯤 들어가는 건데, 여덟 개에 어쨌든 사만 원을 받으면은 저, 오, 사, 오천 원 받는 거지.
예. 예. 그럼 하나에 오천 원 받는 거네요. 그러면은 한 나무에 하나만 투자하면 되는데 왜 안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사, 그게 사람들이 다 자기 거만 좋다, 좋다, 뭐 농약이든 비료든 하니까 그런 거는 써보고 하는데, 어쨌든 시험을 자기가 어느 정도 인증을 하게끔 시험 재배를 해야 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시험 재배를.
음.
누가 얘기해도 밑직 맥히 들질 않아요. 근데 그 시험 재배를 좀,
그래서 이제 회장님 말씀이 맞아요. 예, 이게 이제 매년 반복되는 농사인데 자기가 자기 매뉴얼은 갖고 있어야 되거든.
그렇지.
처음에 투자가 어려우면은 다만 뭐 이백 평이 됐든 삼백 평이 됐든 대조구만 해보면 알 수 있는데 그걸들 안 하시더라고.
예. 어쨌든 한 칸만이라도 이 하우스는 이렇게 칸이 딱딱 되니까 물 한 파스 주는 판, 그러니까 물도 이제 관리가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물 한 판 주는 데만 이거를 첫 해에는 한번 시험해보고 그 비교를, 비교를 해서 그래야 되지.
예, 예. 그렇죠. 예. 구간, 구간만 나눠주면 되잖아요. 음. 그렇죠.
남이 얘기해서 뭐 좋다고 해서 다 따라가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자기 노하우 시험 재배를 해야 됩니다.
하여튼 회장님, 제가 이제 한 달 있다가 수확하신다니까 그때 와갖고 당도도 한번 더 체크해보고 색깔 나는 것도 보고 크기도 한번 더 관찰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이, 이쪽도 보면은 밑에고 뭐고 다 색깔이 뭐 골루로 다 잘 나고.
감사합니다. 이것도 뭐 엄청 많이 달렸네. 뭐 이 정도 이거 엄청나게 매달린 거 아니에요, 이거 수량이. 한 달 후에 뵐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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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